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KeSPA Cup 이천십칠 오늘 준비된 첫 번째 매치 담원과 콩두입니다. 네.
버스는 순간이동 그냥 탔어요.
자, 지금의 한타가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흑점 제대로 들어갔어요.
쉔도 쉔이
아, 그런데
파고들어서 먹었, 먹긴 했습니다만은
과연
쉔궁 어, 죽여와!
충격파 대박!
와
죽여와! 대박!
그
아니 지금 이거는
어, 그런데 쉬바나가 먼저 죽긴 했어요.
쉬바나와 함께. 자, 근데 쉬바나부터 죽었어요.
먼저 죽었어요.
쉬바나부터 죽었습니다.
와. 거든요.
서로 자, 드래곤에게 맞으면서 초가스를 앞세워서
자, 이거 중요합니다.
예.
어, 도발 대박!
가둬두고 도발 대박으로 들어왔어요.
와 이거는
도발 대박!
엣지
예
도발 대박!
잡혔고요.
그냥 끝났죠 한타는 일단.
너구리
아름다운 도발이에요.
너구리!
삼 인 도발을 일자로 제대로 그으면서 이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로치까지
와 이거
담원!
잡아냅니다.
예.
자, 적극적으로 첸 덮으면서 뒤쪽에서 파고드는데
그래서 커버 오기 전에 빨리 죽일 수 있을 것인지.
자, 탈진 걸면서 흑점 폭발로 시간 끌어봅니다. 솔 선수, 솔, 솔!
이게 전멸.
전멸.
예, 그래서 뭐 싸움 봐야 돼요
그리고
자, 오히려 제압당했어요.
아직.
이쪽 너구리 체력이.
네, 자르반이
자, 그런데
봐야 돼요.
멀어요.
오리안 합류, 오리안 합류.
자르반이 좀 멀어.
예.
자, 칼리스타 살아있어요.
그래서
어, 예, 그래서 결국 죽었죠, 초가스가?
칼리스타 살아있어요. 결국 초가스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안 끝났어요.
자르반이
엣지는 어떡합니까? 엣지는 어떡하죠?
예.
자르반이 너무 멀었어요. 그냥 간단하게 자르반이 너무 멀었어요.
엣지까지 잡아냅니다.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예.
자, 오히려 한타를 겁니다. 쉔 넘어올 수
탐켄
어?
있나요?
이거 근데 뭐 칼리스타를 잡을지 탐켄치를 잡을지 일단 잡고
네. 오, 잡았어요.
자, 탐켄치부터 잡고,
잡았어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 여기서
잡았고.
자, 칼리스타도 잡고, 그런데
요
여기서 오,
이쪽에서 도발 대박!
도발 도발
도발 대박!
충격파 더블
충격파!
지금
킬!
와, 너구리!
지금 그리고 쉬바나가 데미지가 말도 안 돼요.
와, 쉬바나.
지금 쉬바나 광역 데미지랑 너무 빨라요.
네.
예.
자, 쉬바나 먹었습니다.
먹었어요.
한타 봐야죠. 이거 보내나요?
먹었고요. 자, 쉔이.
쉔은 지금 출발 이제.
자, 그럼 뒤로 살짝 빠졌다가 진영 잡고 초가스 앞세워서
이거는 구도를 스킬 샷을 좀 봐야 되는데 예, 예, 초가스 좀 아파요.
네. 그리고 초가스 먼저 때리는 것 같은데요? 네. 흑점 폭발.
흑점 폭발.
딜로스를 한번 만들었어요. 쉬바나 들어왔어요.
자, 쉬바나 파고들었습니다.
쉬바나 들어왔고, 기창.
어, 어그로 핑퐁 서로.
잘 뛰었어요.
대각편. 자, 이거는
어, 이게
두 번 떴어요.
위치는 괜찮은데요?
예, 콩두가 되게 잘 싸우고 있는데 근데
어, 그런데.
자, 쉬바나
네,
상대도
잡혔고,
그런데.
상대도 아직
네, 상대 더블 킬.
자, 물고 뒤로 잘 빠졌어요.
엣지가 결국.
어 그리고
그리고, 어, 그리고 일
쭉쭉쭉쭉쭉
아우 이게
대일 구도에서.
싸움에서
소리
와, 살았어요!
소리 솔 잡아냈어요.
살았어요!
결국 잡
와 핑퐁이
탐켄치!
살렸습니다.
와 그리고 순간이동 왔는데
와,
어, 여기서
체력 체력
예.
체력이 없어요.
예 급해요.
이건
엣지도 엣지도 급해요.
이거는 끝났어요.
잡혔죠.
예.
예.
경기 끝나는 분입니다. 에이스예요. 담원 게이밍.
담원! 정말 멋진 경기력 보여줍니다.
네, 시종일관 주도권을 한 번도 내주지 않고 결국 넥서스까지 파괴시키면서 지지.
제제!
담원 게이밍이 콩두를 잡아내고 일 세트 먼저 가져갑니다.